주제는 임차인의 갱신요구권과 묵시적 갱신관계 이런 부분입니다. 자, 아까 이제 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갱신요구권, 요게 이제 올해 7월, 20년 7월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이게 도입됐잖아요. 그런데 그 갱신요구권이 도입되기 전에는 서로 명시적 합의가 없다, 연장하자 이런 합의가 없다면 계약기간 연장은 묵시적 갱신을 통해서만 가능했어요. 그냥 잊어버리고 그 기간 그냥 지나버리는. 그래서 묵시적 갱신이 실제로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묵시적 갱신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아까 법 규정에서 보신 것처럼 임대차 기간 만기 전에 일정 기간 6개월에서 2개월 사이, 예전에는 6개월에서 1개월 사이 이렇게 기간 내에 임대인으로부터 갱신 거절이나 계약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한다는 통지가 없어야만 가능하다. 뭐 법이 좀 말이 어렵네요. 그러니까 별다른 이제 끝내자 또는 올려달라 이런 부분이 통지가 없어야만 묵시적갱신이 가능하고, 묵시적갱신이 되면은 이제 계약 기간은 2년 연장되죠. 물론 임차인은 아까 편면적 강행 규정이라고 그래서 언제든지 해지 통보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 관련 법이 지금 또 반복을 했습니다. 자, 근데 임차인의 이게 묵시적 갱신 요구권은 아까 묵시적 갱신과 달리 임차인의 적극적인 의사표시로 계약을 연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 그러면 만기 2개월 전까지 임대인으로부터 별다른 의사표시가 없다면 묵시적갱신되면서 계약기간이 2년 연장되고, 묵시적갱신 효과는 만기 2개월이 경과하면서 즉시 발생한다 라고 하는 점에서 그 후에 갱신 요구는 이 부분이 좀 설명이 좀 필요한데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묵시적갱신이 되게 되면은 아까 우리가 법에 지금 제가 조금 설명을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되는데 6조의 3 계약갱신 요구권이죠. 6조의 3 1항에 보시면 6조에 불구하고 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6조에 불구하고. 이 6조가 뭐냐면 묵시적갱신이거든요. 그러니까 묵시적 갱신에 불구하고 라고 하는 부분이 약간의 이제 묵시적 갱신의 그 묵시적 갱신이 원칙이고 이 부분은 예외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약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계약 만기가 이제 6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아무 서로 말없이 그 기간이 지나간다라고 하면은 묵시적 갱신의 효과가 발생을 해버립니다. 그죠? 자, 그러면 12월 말이 만기인데 10월 말까지 서로 아무 말 없이 그냥 넘어갔다. 그러니까 11월 초순이 됐다라고 하면은 묵시적 갱신의 효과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잘못 생각해서 11월 초순에 뭔가 이렇게 내가 계약갱신 요건 행사하겠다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묵시적갱신이 되면은 묵시적갱신이 되는 것이고, 그것에 불구하고 임차인이 요구하면은 이렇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면은 계약갱신 요구권의 효과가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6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그냥 지나가 버리면 묵시적갱신이 되지만, 그것에 불구하고, 묵시적갱신에 불구하고 임차인이 그 기간 사이에 나 더 할래, 한 번 더 할래 라고 이렇게 요구를 해버리면 계약갱신 요구권의 효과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요 6개월에서 2개월 사이 기간 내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했다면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 한 번 더 할게요 라고 이렇게 했다면 임대인이 아무런 의사, 거기에 대해서 반응이 없었다 라고 하더라도 이것을 묵시적 갱신이라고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묵시적 갱신의 특칙 정도? 특칙? 아까 이제 원칙과 외외 이런 표현보다는 묵시적 갱신이 원칙이고, 그러니까 임차인이 그 기간 내에 한 번 더 갈 거예요, 한 기간 더 갈 거예요 라고 이렇게 하면은 묵시적 갱신의 효과가 발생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임대인이 아무런 묵묵부답, 올려달라, 그만두겠다 이런 아무런 대응을 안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묵시적 갱신이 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그거를. 왜냐하면 이게 개념상으로 서로가 양립하지 않는 거예요. 계약갱신 요구권은 그 의사표시를 적극적으로 함으로써 발생해버리는 것이고, 묵시적 갱신은 그 임대인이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았을 때, 안 돼, 묵시적 갱신의 약간의 특칙 개념 정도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을 조금 이렇게 헷갈리시면, 예, 서로 제도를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묵시적갱신하고 이제 계약갱신요구권하고 관련해서 또 한 가지 염두에 둬야 될 게, 그 묵시적갱신으로 2년 연장이 됐다. 그러니까 임차인이 2년 살고 만기가 12월 말인데 그 묵시적 계약갱신요구권 행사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10월 말 돼서 그냥 안 하고 있었더니 <clears throat> 집주인도 아무 말이 없어가지고 그냥 묵시적갱신이 돼버렸단 말이죠. 자, 그러면 그 묵시적갱신의 효과에 따라서 2년 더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간이. 물론 임차인은 중도해지할 수 있지만 또 2년 더 가서 그 2년 뒤에 12월 말이 됐을 때 그러면 그 임차인이 다시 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그 임차인은 계약에 따라서 2년을 살고 그 다음에 묵시적 갱신에 따라서 또 2년을 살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만기를 맞이하는 셈이 되기 때문에 갱신요구권을 행사하게 되면은 6년을 살 수 있는, 총 6년을 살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데 행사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좀 논란이 될 수가 있는데 법규상으로 보면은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그래서 법에 보면 지금 계약갱신요구권 행사는 1회에 한정된다 라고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게다가 아까 6조의 3 1항에서 6조에 불구하고 라고 해서 묵시적갱신이 되더라도 관계없이 갱신요구권 행사가 가능하다는 취지로 이해하는데 별다른 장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직 뭐 판례가 나오긴 전입니다만 대부분의 어떤 그 해석, 우리가 워낙 이게 이슈가 많았던 문제이기 때문에 언론이나 이런 데서 해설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뭐 묵시적갱신하고 나서 또 갱신요구권 행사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은 별로 이론 없이 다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임대인이 참 조심해야겠죠. 임대인은 조금 빨리 묵시 그 계약 기간이 연장될수록, 연장되면은 같은 임차인하고 연장되면은 만약에 임대 보증금이나 월세가 이렇게 오르는 상황에서는 올리기가 힘들잖아요. 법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그 4년을 하고 내보내는 것이 사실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경제적으로 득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6년씩 8년씩 이렇게 두게 되면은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임대인 입장에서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 자칫하면은 임대인 입장에서 이 법 개정돼 가지고 임차인에게 에휴, 최소 4년은 줘야 된다. 내가 물론 이제 아까 그 실거주 부분에 예외가 있습니다만 자기가 임대인이 실거주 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coughs> 실거주하는 상황이 아니라 그러면은 최소 4년은 보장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임대차 만기가 2년 됐는데 그 무렵에 그냥 만연히 보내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저 사람은 내가 살 게 아니기 때문에 4년은 줘야 된다며 그러면서 12월 말이 됐는데도 10월 말까지 뭔가 행사를 안 하고 그냥 넘겨버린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것은 계약갱신요구권 행사가 아닙니다. 법적으로. 묵시갱신이 됐을 뿐이죠. 그러면 또 2년 가서 계약갱신요구권 행사가 가능해질 수 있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런 상황에 놓이기 때문에 좀 더 임대인 입장에서도 이게 묵시갱신이 되지 않도록, 만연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나가달라. 계약 종료 또는 올려달라. 이런 부분에 의사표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임차인이 반응이 와야 되거든요. 갱신요구권을 행사하도록. 아니면 나는 못 나간다. 갱신요구권 행사하겠다. 이렇게 리액션이 나와줘야지 그게 한 번 행사하는 그런 구조로 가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더 이상 갱신요구권의 카드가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죠. 또 반대로 2년 만기 앞둔 임차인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고민해야 될 필요성이 또 있는 겁니다. 더 살고 싶은데, 좀 길게 살고 싶은데 그 임대인이 어떻게 나오나. 그러니까 자기는 묵시갱신 한번 하고 나서 갱신요구권 카드를 한 번은 좀 이렇게 숨겨두고 싶은, 아껴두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2년 살아서 만기가 12월 말 일 앞두고 있고 10월 말이 이제 그 2개월째인데 10월 말쯤에 이렇게 숨죽이고 보는 거예요. 임대인이 어떻게 나오나, 그냥 묵시갱신 됐으면 좋겠는데 라고 해서 근데 이제 그러다가 요행이 임대인이 아무 액션 없이 그냥 10월 말을 살짝 넘어가면은 묵시갱신이 된 거죠. 그러면 또다시 한 번 더 갱신요구권 카드가 남아있는 꼴이 되는데, 문제는 그 무렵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하루나 이틀 앞두고 임대인이 그만두겠다, 아니면 올려달라, 이런 이제 묵시갱신을 안 되게 하는 그런 액션이 왔을 때 자칫 잘못 대응하면은 그냥 이렇게 더 이상 연장이 안 돼버리는 그런 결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임차인 입장에서도 좀 주의하셔야 되는, 그래서 이제 좀 시행돼 가면서 아마 그 양쪽 간에, 임대인 임차인 간에 좀 눈치 싸움이 아주 좀 치열해지지 않을까. 저 사람이 어떻게 나올까. 그 임대인 입장에서도 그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않고 또 묵시갱신이 안 되는 그런 베스트를 생각할 테고, 임차인 입장에서도 묵시갱신이 되면서 <laughs> 계약갱신 요구권은 자기가 행사하지 않는 카드를 하나 아끼는 그런 부분의 베스트, 이런 부분을 생각하다 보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그 눈치 싸움도 생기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 2개월을 앞두고, 만기 2개월을 앞두고 서로 연락을 피해버리는, 서로 연락이 안 되게끔 피해버리는 이런 부분의 해프닝도 있고, 핸드폰 꺼두고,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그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 부분은 상당히 좀 유의 깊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